한 스타트업으로부터 투자 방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담 요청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런 상담은 저희가 꽤 많이 하는데요. 대기업이나 투자자들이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를 할 때 대기업이 정한 투자 방식을 정할 것 같지만 보통 이렇게도 하십니다. 스타트업, 당신들이 받고 싶은 투자 형태를 말해라. 그러면 우리가 그 방식을 고려해 보겠다. 그렇게 되면 스타트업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투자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르는데, 처음인데 투자 형태를 말하고 계약서 초안을 던져오라니 굉장히 당황스러우시죠. 그래서 저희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다양한 투자에 대해 설명을 드립니다. 어, 전환사채 씨비나 상환 전환 우선주 RCPS, SAFE 투자, 대여금 계약 혹은 구주양도 에스피씨를 설립해서 출자를 받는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럼 대표님들이 항상 너무 혼란스러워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차근차근 각 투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